1위분이 한 5,000원 쓴 거 아니야? 잠깐만, 그분 귓말 왔나? 안녕하세요. 이분이 지금 저희 서버 아마 전 서버 1등이죠? 6조. 혹시 방송 중인데 과금 어느 정도 하셨는지 살짝 공개 가능한가요? 한번 물어볼게. 방송을 보시는 분이더라고요. 전투력 현재 6조? 6조? 네, 6조입니다. 6조. 이분은 동료가 올 10렙입니다. 제가 정확히는 잘 몰라요. 대충 봤을 때 4, 5천인 것 같아요. 한 4천에서 5천 정도, 예, 사용하셨다고 합니다. 그냥 살 수 있는 거 다 사서 더 살 게 없거나 필요한 걸 못 사거나, 일단 살 수 있는 거 다 사셨다고 합니다. <laughs> 큐브가 혹시 전부 미스틱인가요? 이분도 근데 메소가 없어갖고 아마 못 돌려겠지? 아, 그치. 아랫줄은 불가능하지. 윗줄 다 미스틱. 아랫줄도 한 유니크 레전더리 정도죠? 윗줄은 all mystic이고 아랫줄이 레전드에서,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정도 될 거야. 전투력은 동료 차이예요. 85 찍으면 1조는 금방 넘어가고 1조 넘어가면서 2조, 4조, 6조는 훅 뜬다. 아, 그럼 제가 지금 레벨이 85렙이 안 돼서 지금 투력이 좀 낮은 거죠? 85렙 찍고 요거 주문서 바르는 순간 전투력 개떡상 15%를 5개를 단다? 형님, 근데 15%를 어떻게 5개를 박아요? 확률이 15%인데 <laughs> 이걸 5개를 박을 수가 있어요? <laughs> 열심히 하면, 아니 씨, 아니 형님, 열심히가 아니고 지갑으로 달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? <laughs> 내가 노력으로 달 수 있는 게 아니고 오로지 돈이란 소리 아니야 이거? 열심히 지갑을 열고 클릭을 하면 달린다. 현재 1등부 전 서버 1등 캐릭이고 공명증폭 330까지 max고요. 별의 개수가 지금 보이진 않지만 한 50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챕터 사냥 자동 사냥용이기 때문에 영혼의 계약서, 그리고 화염촉, 그 다음에 고대의 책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고, 두 번째 어빌리티, 와, 야, 어빌리티 일단 4줄에 어빌리티 변환 레벨 13레벨에 방관, 명중, 방관, 공속. 물론 이 모든 옵션들이 우리 형님이 원하시는 옵션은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타협해가지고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굳이 노리고 뽑은 것 같진 않고 방관 뽑다가 나오는 옵션들 좀 쓸만하다 싶어서 잠궈서 킵하고 넘어갔던 것 같고, 용사임은 현재 5단계입니다. 자, 그 다음 유물사진 다시 보내주셨네요. 공명 레벨 내가 딱 50레벨 정도라고 했죠. 예, 한 50레벨. 그리고 현재 이 상태 아래쪽이죠. 예, 아래쪽 사진이고, 지금 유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 mimic같이 생긴 놈인가요? 얘랑 아래쪽에 하나 빼고는 풀 레전더리 다 있어요. 예. 지금 현재 장비창 같은 경우에는 Ancient가 지금 오각성입니다. 오각성에 max 레벨 200레벨까지 있지만 결정도 한도가 있어요. 여러분들 무한으로 살 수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179레벨까지 찍어놓은 상태고, 위에 애들은 아직 레벨 안 했습니다. 그냥 이분은요 여러분들, 자, 이거 아셔야 됩니다. 이분 무기창은요 그냥 시작부터 금수저 나올 때까지 돈을 쓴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지금 1레벨인 거고, 우리 여러분들은 이 위쪽부터 맞춰가는 거예요. 이거 보고 따라가면은 뗍니다. 그러니까 위쪽부터 천천히 올리는 거고, 이분은 처음부터 야 끝판무기 안 나와? 그냥 나올 때까지 뽑아서 거기다가 max를 다 꼬라 박으신 거예요. 아시겠죠? 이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극소수예요. 이분도 지금 랭킹에 찍히는 투력은 6조지만 지금 사냥하실 때는 효율을 따져가지고 투력을 낮추더라도 더 효율이 잘 나오는 세팅을 변경을 하다 보니까 투력이 2조가 떨어집니다. 이렇게 현재 사냥을 돌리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큐브칸인데 스타포스 16, 16, 16, 16, 16, 16, 16, 16, 16. 잠재 옵션 같은 경우에는 미스틱, 미스틱, 그냥 all mystic, 윗잠은, 아랫잠은 all unique에 하나가 레전더리입니다. 정확한 옵션까지는 좀 보기 힘들 것 같고, 지금 위에 미스틱 단계에서도 옵션을 보면은 힘퍼, 그 다음에 최대퍼, 데미지퍼, 여기 힘퍼, 힘퍼. 야, 다른 것들 안 봤지만 다른 것들도 기본적으로 최소 좀 좋은 옵션들이 두 줄 이상씩은 다 갖춰져 있겠죠. 어빌리티 경험치 세트도 있네요. 야, 추경 세트. 평소 때는 요거를 아마 사용하지 않으실까? 현재 요 정도 느낌? 자, 동료칸도 보내주셨는데 현재 이 상태. 예, all 10입니다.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투력이 펌핑이 되는, 그냥 종류별로 다 박힌, 이걸 착용했을 때 전투력이 제일 많이 올라갑니다. 이렇게 착용했을 때. 요 정도가 지금 현재 저희 서버 1서버 랭킹 1위, 지금 찍혀있는 투력은 6조로 찍혀있는 우리 커서 뭐가델레님의 세팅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1등의 반지. 아, 형님 혹시 반지 옵션 한번 공개 가능한가요? 1등분도 우리랑 반지는 비슷할 거예요, 여러분들. 반지는 저희랑 별 차이가 안 날 겁니다. 내가 더 좋을 수도 있어. 유일하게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반지이지 않을까. 전 서버 1등의 반지 보여주세요. <laughs> 하씨, 그것은 창피한데 이러시는데 형님 보여주세요. <laughs> 자, 과연? 근데 이게 뭐가 더 좋은지 비교가 안 된다. 잘 모르겠다. 공격력 3400인데 일단 세 줄은 못 구하셨어요. 그래도 랩제가 74렙제라 이게 스타포스 때문에 높은 거고, 수치는. 이거는 제가 이겼나요? 아니, 우리 1등한테 물어볼게요. 혹시 이 반지가 있다면은 기존의 반지를 버리고 착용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 아, 착용하신다고 하네요. 예, 반지는 제가 이겼습니다, 여러분들. 우리 커서 뭐가 될래 형님 또 이렇게 시청자분들 궁금하신 분들 위해 가지고 스크린샷으로 또 보내주셔갖고 감사드립니다, 형님. 오래오래 게임 재밌게 즐기시길 바랄게요.